오늘은 마한, 마한오크를 동시에 시음해 보겠습니다. 하이닉스 사장 출신 오세영 대표님이 설립한 1인 양조장 스마트 브루어리의 메인 제품입니다. 먼저 마한부터 오픈해 볼게요. 2022년, 2023년 대한민국 주류 대상에서 31도 이상 프리미엄 소주 부문 대상 Best of Best로 선정된 술입니다. 진공 저온 증류 방식 제조, 알코올은 36%, 쌀만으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다음은 마한오크, 알코올 40%, 오크통에 2년 가까이 숙성한 증류원액으로 만든 소주입니다. 주류 법규상 소주로 분류되지만 버번이나 위스키에 가까운 술이라고 합니다. 일단 마한오크, 마한 모두 박스 개봉했습니다. 두 종류의 술 모두 프리미엄 소주임이 바로 느껴지네요. 마한부터 한 잔 따라 보겠습니다. 향을 느껴보기 위해서 글렌캐런 잔으로. 술 따르는 소리는 언제나 귀와 마음을 즐겁게 해주지 말입니다. 술병에서 술이 나오는 순간부터 쌀 특유의 향이 올라오네요. 마한오크도 한 잔 따라보겠습니다. 오크의 숙성의 색이 아름답네요. 위스키 색보다도 더 아름다운 색감이네요. Korean rice whiskey답네요. 역시 술잔에 술이 채워지는 순간부터 오크통의 향이 느껴집니다. 좋아요. 일단 알코올 30도가 넘는 술이다 보니 airing을 조금 해보겠습니다. Airing이라는 표현은 콩글리시죠? Breathing이 더 맞는 표현입니다. 암튼 airing이든 breathing이던 산화 과정을 1시간 정도. 마한은 쌀 특유의 향이 은은하게 배어 있습니다. 일단 스트레이트로 한 모금, 목 넘김이 매우 부드럽네요. 이번에는 마한오크, 마한오크도 스트레이트로 한 모금 해보겠습니다. 이건 오크향이 잔잔하게 입안을 맴도네요. 위스키보다 더 매력적이네요. 스트레이트로 한 모금씩 해봤으니 이제는 on the rock으로 시음해보겠습니다. 이런 얼음이 글렌캐런 잔 입구보다 크네요. 녹여야 되겠네요.
얼음이 어느 정도 녹아 알코올 도수가 조금 낮아진 마한 오크 On the Rock. 스트레이트보다는 향이 약해졌네요. 그래도 여전히 오크향이 진하네요. 마한 On the Rock은 약해진 알코올과 차가운 기운이 잘 어울리네요. 이제 일반 소주 느낌이 조금 나네요. 그래도 일반 소주보다는 훨씬 프리미엄 느낌입니다. 소주 고유의 향과 맛을 시음해봤으니 이제는 안주와 같이 즐겨보겠습니다. 돌문어 데쳐서 대충 잘라 마한오크와 같이 먹어도 잘 어울리네요. 가지를 전자레인지에 돌리고 참기름을 가득 넣어 무친 가지 무침도 훌륭한 안주이지 말입니다. 중간중간 마한도 한잔하고 마한오크도 한잔하고 안주도 한점하고 저녁이 아니 밤이 아름다워지는 것을 보니 취기가 올라오는 것 같네요. 아주 조금의 고춧가루와 간장으로만 볶은 돼지고기도 마한과 잘 어울리네요. 위스키만 살짝 맛보려고 했는데 이거 완전히 먹방이 되어버렸네요. 젓가락 신공으로 정확히 반절을 잘라낸 삶은 계란도 안주로. 요건 어디서 맛볼 수 없는 음식이죠? 맛보신 분 있을까요? 어머님이 직접 만드신 김부각, 시골에서는 대접자반이라고 합니다. 마지막 과일까지 프리미엄 소주 시음하려다가 살만 찌게 생겼습니다. 어찌되었건 생존 유전자가 음식을 원했지 말입니다. 적당한 음주와 함께 항상 행복하세요.